검은 강아지. 글 그림 박정섭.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아직도 선명한걸요? 계절이 바뀌고 또 바뀌었어요. 안녕?
너 여기서 뭐해?
주인님을 기다리는 중이야.
에휴,
여기서 잠깐 기다리라고 했거든. 나랑 약속했어.
이런 이런 가엾은 친구 같으니라고.
그때까지 나랑 놀래? 추울 땐 몸을 움직여야 한대.
움직이면 배만 고플 텐데.
자, 날 따라해봐. 기분이 좋아질지도 몰라.
진짜?
언제 어디서든 참지 말고 시원하게. 뽕!
으아, 이거 좋다.
이건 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간식이야.
나도 제일 아끼는 간식인데 바꿔 먹을래?
어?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런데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좀 아껴둬야 해.
음, 오시겠지?
이렇게 머리가 복잡할 땐 낮잠이 최고지. 그런데 진짜 너희 주인이 오면 나는 어쩌지?
응, 걱정 마. 너도 데려가 달라고 말할게. 뭐든 들어주실 거야.
그러면 참 좋겠다.
그런데 있잖아. 사실은 내 옆에 네가 같이 있어줘서 참 고마워.
친구들, 동화 잘 들었나요? 검은 강아지처럼 길거리에 버려진 강아지들을 유기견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강아지가 아파서, 늙어서, 더는 예쁘지가 않아서, 너무 시끄럽다는 이유들로 강아지들을 길거리에 버립니다. 삼백오십 마리, 하루에 버려지는 강아지들의 수입니다. 이 강아지들은 어떻게 될까요? 운이 좋은 강아지들은 유기견 보호소에 들어가고, 보호소에 들어가지 못한 강아지들은 주인이 없어서 밥을 먹지 못하거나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다가 죽게 됩니다. 검은 강아지와 같은 유기견이 생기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들이 함께 생각해 주세요.